안녕. 얘들아, 이제 수업을 시작하자. 네. 자, 입학증서 물건 다 꺼냈지요? 네. 자, 오늘 새로 나온 소원핑. 거기 다해핑, 미더핑. 떨어지면 안 되지. 자, 소원핑 인사해. 안녕, 소원. 난 소원 세 가지를 주는 소원핑이라고 해. 안녕. 애플토다 친구들도 안녕. 자, 한 명씩 애플토다 친구한테 안녕하자. 안녕. 나는 하추핑이라고 해. 하추.
하추피 안녕.
안녕. 난 조아핑이라고 해.
조아피 안녕.
좋아. 안녕. 나는 방글핑이라고 해. 방글.
방글? 방글핑이야? 걔 이름?
에이, 넌 왜 자꾸 떨어지니? 타이핑. 그렇게 사고만 치다가 떨어지는 거야. 아! 안녕.
걘 누구야?
나는 얘 누구지?
헷갈리지 시아도. 걘 잘 못 보내라.
아니, 나 아는데 무슨 핑?
엄마.
포근핑이야, 포근.
아, 포근핑이야?
안녕. 안녕, 난 아야핑이야, 아야. 아야, 갑자기 목이 아파졌어, 아야. 안녕, 난 미더핑이야, 미더. 난 항상 널 믿어. 믿어. 안녕, 난 타해핑이라고 해, 타해. 나는 사고만 치다가 맨날 떨어지지. 그래서 하추핑한테 맨날 혼나. 바보 하추핑. 야, 너 지금 뭐라고 했어? 바보 하추핑이라고 감히 나한테.
<laughs>
안녕, 난 소원핑이야, 소원. 방금 전에 인사했지만 그냥 또 인사하고 싶어지더래. 소원. 얘들아, 이제 차렷! 선생님한테 인사. 안녕하세요. 자, 얘들아, 오늘 뭐 스프 다 꺼냈지? 자, 오늘은 우리 한번 노래를 불러보자. 티티티티니핑 티티티티니핑 <laughs> 티니 티니 티니핑 마음이 반짝반짝 피니핑 타임. 티니 티니 핑 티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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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짠짠. 어때? 좋아요. 아우토다 친구들 같이 불러봐요. 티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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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 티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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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.
점프. 빙글빙글 빙글빙글. 작게. 한번 갈게. 찰칵. 자, 오늘 차연 선생님한테 인사. 안녕하세요.
<laughs> 자, 인사해줘. 이제 요까지만 하자, 유튜브는.
안녕.
얘들아 안녕.
안녕.
다음에 또 만나.
안녕, 안녕, 안녕.
티니핑 친구들.
안녕.
시아도 안녕.
안녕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티니핑 잘 보시고요.